안녕하세요.
안녕. 꾸이년에 큰 부처님이 하나 있거든요. 제가 예전에 영상에 한번 남긴 적이 있는데, 가다가 중간에 잠깐 내렸어요. 마이가 좋은 거 보여준다 그래갖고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이 허허 벌판에서 내렸어요. 자, 마이가 저 소 타는 걸 보여준다고 해서 중간에 내렸는데 저 소들이 우리가 다가가니까 자꾸 도망가고 있어. 소 뿔 있어. 근데 너 소 타는 거 보여줄 거야?
저는 하고 싶은데
자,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마이가 소 타는 거 보여준대요. 빨리 뛰어가 잡아. 꼬리 잡아, 꼬리. 자, 소 잡으러 가는 여자. <laughs> 마이가 가니까 도망간다.
다 갔어요, 오빠.
소들 도망갔어?
도망갔어요.
저 팰 것처럼 그렇게 뒤에서 쫓아가면 당연히 소들이 도망가지. 원래는 도착을 해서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중간에 내렸으니까, 자, 여기서부터 자, 저기까지 가는 모습을 최대한 빠르게 한 5초 이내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해봐.
출발.
출발 이렇게 해야지.
출발.
웃으면서 해야지.
출발.
그렇지.
오빠는 알리바바예요? 은행 알리바바 같아요.
얼굴이 타면 안 되니까. 출발.
웃어야지.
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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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이. 출발. 이게 계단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올라가기 전에 당충전. 자, 코코넛. 자, chút xíu 당충전. Chút xíu라는 말은 조금. 근데 루미가 더 잘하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뭐 코코넛이 당이 뭐 얼마나 있겠어요. 근데 이 코코넛이 2만 동이에요. 한국 돈으로 1,000원. 원래 가격은 한 500원, 400원, 500원 정도 해요. 1,000원인 이유는 관광지니까. 30km를 오토바이 타고 왔어. 진정한 베트남인이지. 그지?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 그건 뭐야? 아, 푸딩?
푸딩.
안 먹어.
다행이에요.
<laughs> 뭔가 웅장해. 뭔가 웅장함과 동시에 광장이 엄청 크네요. 여행객들도 좀 있는 것 같고.
스님 뒤에 절 하나 있어요. 원래는 똑같은 회사 아니에요. 원래 절 먼저 있어요. 그리고 회사는 아, 위치 여기 위치 좋다. 산으로 잘랐어요. 스님 만들었어요.
아무튼.
그렇대요. 네. <laughs> 12, 14, 15, 16, 17.
<laughs>
이 한 칸당 지금 17개가 있잖아. 그지? 다시 하나, 둘, 셋, 16, 17.
잠시만요. 몇 개 했지?
17개. 17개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잠시만요. 600개, 600개, 600개.
계산할 필요 없이 계단 600개 있대요. 600개. 아, 벌써 힘들어.
<laughs>
아,
엄마. 너무해요, 저에게.
오빠 잘못 만나서 새벽에 등산도 하고 오빠 도와주러 왔다가 개고생 중. 절반도 안 왔어요. 릴리는 어딨어?
릴리야, 너 같이 잘 같이 할까?
아니, 죄송합니다. 언제 하면 같이 가자.
흘러? 자, 이렇게 동상들이 있어요. 그 동상 밑에는 이름이 써 있는데 아라한 부처님이라고 해갖고 그 부처님의 잘 배운 그런 수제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한 18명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낙원에 갔대요. 예. 뭔가 좀 웅장한 그런 느낌도 있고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와, 이 신성한 곳에 오는데 힘든 내색을 하면 안 되지. 밝게 올라가야지. 어?
여러분, 여기 엄청 재미있어요. 저는 기분 엄청 좋아요. 스님, 아, 스님, 저는 얻고 있어요. 스님, 얻고 있어요. 스님.
자, 이렇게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이 안에 들어가서 촬영은 금지라고 하네요. 이 주변은 영상 촬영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주변을 한 바퀴 돌면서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화 아라한 장풍 대작전에서 봤던 느낌이, 자, 근데 2년 전이랑 좀 많이 달라졌다. 예.
황금 해줬어요.
도색도 좀 한 것 같고. 호치민 고밥에 사시는 분이 이 대리석 의자를, 야, 대리석 의자가 엄청 많거든요. 이게 삥 둘러서 이 대리석 의자가 있는데 이거를 여기다 기증을 하셨대요. 자, 베트남에 부자들 많아요.
하노이 샀어요.
올라가 보자. 여기 올라가면 과연 뭐가 있을까요? 아, 이거는 와, 어때? 이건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와, 이 뒤로는 바다고 앞으로는 바위 산이거든요. 와, 바람이
오빠 모자 조심해.
뭐야, 날아가는 거 한번 봐야지. 와, 바람이 엄청나, 엄청나. 좋다, 좋다, 좋아. 바람이 또 불었다가 안 불었다가
불었다가 불었다가
불었다가 안 불었다가.
불었다가 불었다가.
무슨 말인지 알아? 바람이 불었다가 안 불었다가. 와, 저기 하늘, 와, 진짜. 야, 어떻게 저 하늘, 와. 자, 저쪽으로 해갖고 쭉 직진하면, 자, 대한민국이죠? 예. <laughs> 이쪽으로 해갖고 쭉 가면 맞나? 대한민국이죠. 예. 가다가 약간 좀 좌회전 해갖고 올라가야 되는데, 우와. 갈래? 수영해서?
네. <laughs>
아, 좋다. 자, 이제 올라왔으니까 이제 내려가야지.
네.
둔근과 대퇴 이두를 썼더니 피가 도네, 피가 돌아. 오늘은 가서 소고기 좀 먹어야겠어. 내려가면서 저기 있는 저 절로 갈 건데요. 저기 절이 생기게 된 그런 스토리가 있어요. 자, 스토리 시작. <laughs>
<laughs> 원래 스님이 산에서 살아요. 그 스님의 의사 같아요. 사람들이 너무 사랑해요. 사람들이 아프면 그 스님이 약 주고 병이 치료하고, 근데 스님이 동굴에서 살아요. 너무너무 고마워서 이거는 만드셨어요. 기념. 그 절 안에 동굴 있어요. 그 동굴은 예전에 스님 살던 동굴이에요.
그게 언젠데? 아, 1700년.
1700년. <laughs> 1700년.
1702년도에 있었던 스토리네요. 옥누이.
Ông núi.
자, 오케이. 자, 더 자세한 내용은 자, 우리 구독자 형들 <laughs> 잘 아시는 분이 댓글로 남겨주실 거예요. 예. 자, 이렇게 내려오면 아이스크림도 팔아요. 자, 베트남 말로 아이스크림은 kem. 한국에서도 볼 수 있는, 자, 뷔페 가면 항상 있었던.
아, bán em sô cô la không?
자, 뭐 500원.
오빠, 드실래요? 두리안 냄새.
어우, 두리안 냄새. 이게 하나에 500원이야, 그렇게 해갖고? 관광지니까.
오빠 뭐 드실래요?
그거 저기 냄새 나는 거 아니야? 두리안? 아, 턱.
초콜릿?
어우, 두리안 냄새. 어우, 두리안 너무 싫어. 저는 지금 다이어트 중이라
오빠, 여기 올라야 돼.
절에 가는 길은 멀고도 험하네요. 예. <laughs> 여기를 넘어가야 된대. 여기 문 하나 만들어 놓으면 될, 아니, 문 하나 만들어 놓으면 될 것 같은데 왜 문을 안 만들었지?
조심해, 오빠.
어? 절은 이렇게 크게 만들었으면서. 와, 여기, 야, 너무 좋다. 여기 시냇물 흐르고, 뭐 무슨 집인지 모르겠지만 거기 뭐 누구 살아?
Chú ơi, làm sao đi qua đó được vậy? <laughs> 밥이 없어요, 오빠.
절이 엄청 이뻐요. 와. 근데 절을 뭐 이쁘다라고 표현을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제 눈앞에 보이는 건 너무 이뻐요. 옛날에 뭐 중국 영화에 나오는 듯한. 자, 이렇게 옆에서는 불을 피우고 있고. 야,
맛있어요, 오빠.
맛있어?
시원해. 시원하지?
아쿠아피나! 여기 이렇게 방이 있네. 스님들 사는 방인가? 아, 여기 풍각, 여기 손님들 방인가 보네.
여기는 손님이 방이에요.
용, 정수기 있고. <laughs> 정수기 있고, 저기 산에서 물 내려온다고 물 먹었는데 정수기 있고. <laughs>
오빠, 중국 영화 같아요.
와,
아, 아까 여기.
야, 오, 고기. 고기.
맞아요. 여기 고기예요. 생선 말고. <laughs>
확실히 좋네.
와, 오빠. 아이, 오빠, 사진. 오빠, 봐봐. 잘 나지? 오.
하이바. 아이, 그거 올리지 마. 손 올리지 마. 다시.
신혼여행 왔니? 둘, 셋, 웃어. 오케이.
예뻐요. <laughs> 예쁘지?
수고하셨습니다. 네, 저희 야배신 갔다 가자. 큰 강낭콩. <laughs>
한국도 있어요, 오빠?
이거 뭐지? 뭐냐 근데 이거? 아, 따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것도 아시는 <laughs> 분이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이거 마이가 뭔지도 모르겠대요. 마이도.
몰라요.
WC 남. 자, 남이 외우기 쉽게 남자예요. NU 누라고 써있거든요. 누. 누라고 써있는 거는 여자. 베트남 오시면 여기 다 남밖에 없네. 여자는 뒤에 있나 보다. 땀이 샤워예요. 그러니까 샤워하는 방.
오빠, 그렇게 어려워. 그냥 사진만 봐도 돼.
사진만 봐도 되고. 아, 근데 저 예전에 몰랐을 때 여자 화장실 들어갔거든요. <laughs> 그래서 깨야 할 정보. 자, 베트남 오셔갖고 베트남 여자분이랑 이제 데이트를 하실 때 đi tắm 하시면 돼요. <laughs> Đi tắm. 마이야, chúng ta đi tắm 뜻을 얘기해 주세요.
<laughs> 우리 샤워하자.
<laughs> 큰일 나요.
<laughs>
예? Đi tắm 안 되고요. 그리고 반대로 한다고 또 땀디 하면 안 돼요. 자, 땀디는 뭐야?
샤워해.
<laughs> 그래서 자, 여자친구 아니면은 <laughs> 뒷담이나 땀디나, 예, 안 돼요.
안 돼요.
예.
금지.
뒷담 했다가 쪼 남찌유 할 수도 있어요. <laughs> 쪼 남찌유가 뭐야?
500만 동 주세요.
<laughs> 뒷담 하면은 쪼 남찌유 하면은 벌이 하시면 돼요.
큰일이다.
<laughs> 25만원 달라는 얘기거든요. <laughs> 자, 스님이 살았던 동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계단을 한 개 1000개를 타는 것 같아요 오늘. 와, 동굴이 없는데?
아니야, 이쪽으로 맞아요.
자, 이렇게 동굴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동그란 동굴이 아니고, 자, 이렇게 큰 바위, 자, 큰 바위 밑에 있는 그냥 조그만 틈새 같은 거예요. 이쪽에서 생활을 하셨다고 하네요.
저분이 여기서 그냥 관리하시는 거야? 사신 건 절에서 사신 거고. 아, 난 또
저에서 살아요.
그 스님이 여기 이 동굴에서 사셨다고?
죽었어.
그러니까 돌아가시기 전에 여기서 사신 거야? 이 동굴에서?
맞아요. 맞아요.
아, 이 동굴에서 사셨다고 하네요. 아, 근데 동굴이 엄청 시원하고, 일단 저희 다른 사람들이 온 것 같으니까 올라가자. 자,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겠어요? 2,500원을 내면 오토바이로 저기 밑에 아까 출발한 데 거기까지 데려다 준다고 하네요. 뭐 힘들어서 가는 게 아니고, 아, 그치.
타야지.
왜냐면 우리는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냥 타고 가야지. 지금 배터리도 없어. 배터리 다 달았어. <laughs> 오토바이 하나에 3명? 아야, 3명?
세 명. 언니 할 수 있어요.
언니 할 수 있어? 내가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출발.
아, chị hai.
어어어어어. 늑미야 사탕수수에서 뺀 설탕물. 자, 이걸로 당 충전을 하고 저희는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천연 설탕의 맛. 늑미야. 아, 맛있어.